중국 상하이 공장에서 만든 테슬라 모델 Y의 지난달 국내 판매량이 사천이백육 대로 집계됐습니다. 한 달 전보다 무려 열 배 가까이 팔려나가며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국내 업체인 엘지에너지솔루션 배터리에서 중국산 저가형 배터리로 갈아타 출고가를 이천만 원가량 낮춘 점이 소비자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특히 테슬라 모델 Y가 거둔 실적은 국내 승용 전기차 상위 열 개 모델의 지난달 판매 대수를 모두 더한 것보다도 많습니다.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테슬라의 흥행이 전기차 시장의 지각 변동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국내 자동차 업계는 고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현대차와 기아차가 국내에서 삼 분기까지 판매한 전기차는 올해 목표로 제시한 십팔만 오천 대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고속 성장하던 국내 전기차 시장이 주춤하면서 목표 달성이 어려울 거란 어두운 전망까지 나옵니다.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중국에서 만들어진 전기 자동차나 중국 전기 배터리가 탑재된 전기 자동차들이 출시되어 국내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전기밴, 전기 승합 자동차의 경우 전기 승용 대비 세 배에서 일곱 배 많은 구입 지원 보조금으로 저렴한 부담없는 구입 가격과 모든 분이 다 정부 추가 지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각종 보조금을 제하면 가장 비싼 트림의 경우 지역에 따라 적게는 천만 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부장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우토컴퍼니 윤 부장입니다. 사반세기 자동차 영업 아우토컴퍼니 윤 부장입니다.
뭐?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윤부장입니다. 국내 전기차 관련 최다 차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 관련 문의 주시면 성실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금 한 말은 다 물어보지 말아요.